세계 컨테이너 예약이 일주일 만에 사십구 퍼센트나 급감했습니다. 도널드 트럼프 미국 대통령이 중국을 제외한 교역 상대국의 상호관세 부과를 구십 일 유예한다고 발표했지만 세계 무역은 이미 냉각 상태에 들어갔습니다. 비지온 데이터에 따르면 이달 초 팔 일 동안 중국의 컨테이너 예약은 삼십육 퍼센트 줄었고 미국의 수입은 무려 육십사 퍼센트나 감소했습니다. 글로벌 기업들의 움직임도 심상치 않습니다. 아마존은 이미 아시아에서 생산된 제품 주문을 취소하기 시작했고 미국 공작기계 업체 하스 오토메이션은 수요 감소로 생산량을 줄이고 있습니다. 전문가들은 기본 관세 십 퍼센트가 유지되는 상황에서 국가별 관세율의 급격한 변동이 무역 불확실성을 더 키우고 있다고 지적합니다. 특히 미국의 평균 관세율은 이십사 퍼센트까지 상승해 앞으로 이, 삼 년간 경제 성장과 물가에 타격을 줄 것으로 예측됩니다. 전 마이크로소프트 글로벌 공급망 총괄 데이비드 워릭은 상황이 급변하고 있어 지금은 전략적 결정을 내리기 좋지 않은 때라고 경고했습니다. 더 심각한 것은 세계무역기구 수석 이코노미스트 출신 로버트 쿡먼의 전망입니다. 그는 미국과 중국 간 무역이 전면 중단 수준까지 갈 수 있다고 예측했습니다. 세계 경제의 불확실성이 더욱 깊어지는 상황, 앞으로의 무역 전망은 더욱 어두워지고 있습니다. 여러분은 트럼프의 관세 정책이 세계 경제에 어떤 영향을 미칠 것으로 생각하시나요? 댓글로 여러분의 의견을 남겨주세요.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